벨라루스 사태 제가 지금 계속 보고하고 있죠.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먼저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벨라루스 대통령이 실제로 총을 들고 국민을 마치 협박하듯이, 벨라루스 국민을 협박하듯이 총 들고 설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대통령이 총을 들고 설친다? 여러분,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십니까? 영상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총 들고 있죠? 자동소총입니다. 헬기에 내리는데 헬기 타고 자기 아들 데리고 헬기를 타고 데모대를, 시위대를 공중에서 보고, 지금 보는 데는 누구냐면 자기 경호단입니다. 경호단. 경호대들한테 спасибо 그러죠. спасибо가 고맙다 이런 뜻이죠. спасибо 하고 고맙습니다 하고 있죠. 지금 저게 벨라루스 대통령 탄 겁니다. 루카센코가 탄 헬기입니다. 루카센코가 시위대를 내려다보는 장면입니다. 이게 열다섯 살 먹은 아들이 뒤에 있습니다. 아들 데리고. 대충 봐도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대통령이 일국의 대통령이 돼가지고 마치 우리나라 누구 보는 것 같습니다만은 총을 직접 들고 이 헬기를 타고 시찰을 마친 다음에 총을 직접 들고 내리는 장면에서 경악을 금할 수가 없죠. 자, 잠깐만요. 다른 영상이 또 있는데. 저 헬기입니다. 저 헬기. 그런데 문제는 이 영상을 벨라루스 대통령 측이 공개한 겁니다. 국민 보고 겁먹어라. 나는 너희들을 다 보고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감동적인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간띠가 형성된데 벨라루스에 반대하기 위해서 그 근처에 있는 인근에 있는 발트 삼 국 국민들이 인간띠를 만들었는데, 이걸 인간띠를 휴먼 체인이라고 그래요. 휴먼 체인을 만들었는데 이 장면 정말 감동적이니까 한번 같이 보십시오. 벨라루스 이대로는 안 된다 하면서 벨라루스의 국민들을 응원하는 인근 발트 삼 국 국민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삼십이 킬로미터. 참 인간띠를 만드는 거죠.
Least we can do just to express this moral support and to show solidarity. We are not going to replace the government or form government.
당신들은 외롭지 않다, 고립되어 있지 않다. 우리가 모두 이 민주주의를 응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I'm against violence. Those last during all this time, ten thousand, really touched my heart, and I just cannot stand.
나는 지금 폭력에 대해서, violence, 폭력에 대해서 대항하고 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인간띠 형성에 참여했다.
Well, I just want to say that I'm very thankful for uh, Lithuanians. We have a lot of friends who support us. They came with us. They support us in a way that no one could, even in Belarus. So I'm I'm really thankful thankful for them that they organized it.
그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인간띠에 참여하기 위해서 모여드는 발트 삼 국 국민들입니다. 무려 삼십이 킬로미터의, 근데 삼십이 킬로미터 인간띠를 형성하는데 오만 명이면 된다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청와대 인간띠 이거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잠깐만요. 그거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심각한 주제 하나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악할 주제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제가 이 기사 원문 다 갖다 놨습니다. 이건 우리나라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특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나라 언론에 한 건이라도 보도된 것은 제가 특종이라고 안 합니다. 벨라루스 대법원이 루카셴코 대통령에 대한 대선, 얼마 전에 대통령 선거, 그것이 부정이었다고 이유에서 모두 다 부정선거라고 규정했습니다. 벨라루스 국민들도 그렇게 규정했습니다. 부정선거라고. 거리에 나와서 나를 잡아가라고 전부 다 손 수갑을 외치고 수갑을 표현하죠. 나 잡아가라. 그래도 벨라루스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외치고 있는데, 이 국민들이 대선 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법원에다가. 그랬더니 벨라루스 대법원에서는, 이걸 영어로 Supreme Court라고 합니다. Supreme Court에서는 벨라루스 헌법에는 이 무효 소송이 근거가 없다고 기각해 버렸습니다. 현직 독재자 루카셴코를 편들어준 거죠. 그죠? 대한민국 대법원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평소에는 이 개월 내 재검표 다 마치더니 지금 사 개월이 넘도록 재검표 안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유라도 말해주세요. 국민들이 그렇게 바보 같습니까? 이유라도 말해줘야지. 이유라도. 지금 벨라루스 대법원과 대한민국 대법원이 무엇이 다릅니까? 여러분, 뭐가 다릅니까? 벨라루스 대법원과 대한민국 대법원이 뭐가 달라요? 왜 재검표 안 할까요? 왜 재검표 안 합니까? 그거 우리 알고 싶어요. 정말로 알고 싶어요. 벨라루스 대법원은 항소를 기각해버렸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대법원은 아예 사 일오 총선에 대해서 재검표를 안 하기로 작정한 것 같습니다. 아예 안 하는 것으로. 공수처 발동될 때까지 안 할 거죠. 뻔하죠? 공수처 나오면은 공수처에서 주물러 버릴 수가 있을 테니까 안 하는 거 아닙니까, 대법원. 그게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즉시 답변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벨라루스의 대선 후보, 야권의 대선 후보가 누구냐 아시죠? 제가 말씀드렸죠. 루카셴코는 자기가 압승을 했다고 주장하고 벨라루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루카셴코 대통령이 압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야권 지도자는 어제 비건 미국 국무부 부장관을 만났습니다. 이분이 티하노프스케야입니다. 스베틀리나 티하노프스케야는 비건 부장관을 만나가지고 뭐라 그러고 요청하느냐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외국의 개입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비건 부장관은 벨라루스 국민은 벨라루스의 미래를 선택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수준에서 그쳤습니다. 왜 그럴까요? 루카셴코 독재자 대통령을 비롯해서 야권 지도자인 티하노프스케야도 또 비건도 러시아 눈치를 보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는 그냥 탱크만 하면 잠시 끌고 내려오면은 이 벨라루스를 그냥 꿀꺽 삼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티븐 비건이죠. 스티븐 비건은 티하노프스케야를 만나고 나서 야권 지도자 여성입니다. 영어 선생이고 가정주부죠. 자기 남편이 지금 현재 감옥에 있습니다. 티하노프스케야를 만나고 바로 러시아로 들어갔습니다. 비건이. 그러면 푸틴하고 어떤 쇼부를 칠 텐데 어떤 쇼부를 칠까요? 푸틴은 벨라루스를 꿀꺽 집어 삼킬까요? 그대로 놔둘까요? 푸틴은 이십육 년간의 장기 독재자 루카셴코를 편들어 줄까요? 아니면 제거할까요? 이것이요, 우리가 보는 그런 단순한 더하기 빼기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만약에 푸틴이 벨라루스를 지금이라도 힘을 이용해서 꿀꺽 집어 삼키고 나면 이 벨라루스를 관리할 자금, 즉 돈이 없어요. 국제유가가 다운돼 가지고 자금이 없는 겁니다. 국제유가가 칠십 달러만 가면 바로 집어 삼켰을 겁니다. 즉각 이런 멋진 찬스가 어딨냐 하면서 푸틴은 눈도 끔찍 안 하고 벨라루스를 집어삼켰을 겁니다. 이것은 옛날에 크림반도 꿀꺽 집어삼킬 때 증명됐던 거죠. 지금도 안 내놓고 있습니다. 한번 뱃속에 들어가 보면 안 뱉어놓습니다, 푸틴은. 그런데 지금 국제유가도 떨어지고 자기 나라 보살필 돈도 없는데 벨라루스를 집어삼켜가지고 이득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벨라루스에 엄청난 지하 자원이 있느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러시아는 서방 세계에다가 오히려 유럽 여러 나라 있잖아요. 독일, 영국, 프랑스 이쪽에 가스를 계속 팔아먹어야 됩니다. 물론 서방 세계는 이 가스에 매달려 있습니다. 가스 키는 푸틴이 들고 있습니다. 잠갔다 풀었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스를 사주는 사람들의 요구를 전혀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 요구를 들고 비건이 지금 푸틴을 만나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 들어간 겁니다.
그럼 벨라루스의 운명은, 벨라루스 국민들은 어떻게 되길 원하냐? 그걸 다 알아요. 저희들이 언제라도 내려오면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구령 붙이면서 들어오면 바로 벨라루스는 점령됩니다. 그 옆에 나토군이 무장하고 있고 비상대기하고 있고 미국 제삼십이 기갑연단이 대기하고 있지만 러시아랑 한판 붙으면 이게 제삼 차 세계대전이 될지도 모르는데 그걸 양쪽이 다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여기에 개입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많이 부담스럽고, 러시아하고 어떻게 쇼부를 잘 쳐가지고 벨라루스가 자유진영으로 남아있게 해줘. 그러면 제재 요만큼 풀어줄게 하는 식으로 합의를 보기가 쉽습니다. 여기에 북한이 같이 개입됩니다. 자, 이런 복잡한 국제 상황에 비건은 벨라루스와 북한을 의제로 가지고 간다 하고 언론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 벨라루스 플러스 김정은이를 가지고 가는 거죠. 루카셴코도 독재자, 김정은은 삼 대를 이어오는 슈퍼 독재자를 가지고 지금 푸틴한테 가 있습니다. 회담의 결과는 오늘 저녁이나 밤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 사이 외신들이 한참 활동할 때 그때 알려지거나 내일 아침에 알려지겠죠. 지금 이 사실조차도 벨라루스 대법원이 벨라루스 국민들이 제기한 대선 무효 소송을 기각했다는 것조차도 우리나라에서는 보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왜 보도가 안 되고 있는지는 여러분 짐작에 맡기겠습니다. 다만 비건의 이러한 활동이 북한하고 직접 연결된다는 것은 우리 이익과도 직접 연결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보도를 안 한다면 우리나라 언론은 진짜로 다 썩은 겁니다. 그 부분을 제가 지금 면밀하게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벨라루스 문제가 벨라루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북한하고 연결되고, 비건은 그 두 개를 들고 푸틴을 만나러 갔고, 푸틴하고 만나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북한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가 오늘 사이 또 중요한 뉴스가 튀어나올 것입니다. 이것을 저는 매의 눈초리처럼 주시하고 있다가 유의미한 어떤 사건이 감지되면 여러분한테 직접 빠른 시간 내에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지스탕스 티비 구독자님들은 남들보다 일 초라도 더 빠른 시간에 이런 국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허위사실 보도로 사과까지 해야 되는 케이비에스를 보시겠습니까? 의용방송으로 유명한 엠비씨를 보시겠습니까? 공중파 방송을 볼 필요가 전혀 없는 통합 종합 뉴스 브리핑과 날카롭고 쉽고도 날카로운 분석, 레지스탕스 티비 보시겠습니까? 국내외 종합 뉴스와 분석을 하루 이 회 정기적으로 하는 곳은 지상파도 드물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 빠르면 여덟 시 반에 할 수도 있습니다. 오후 여덟 시 종합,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레지스탕스 티비 발전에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의 니즈를 충족시켜 드리겠습니다.